마음 나눠주시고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부활을 축하드립니다. with 코로나에는 강서노인복지관이 함께하겠습니다.
보고 싶고 그립고 감사합니다.
올해도 마음 써주심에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건강한 지역사회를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부활처럼 새 희망을 만듭시다.
소중히 나눠주신 그 마음 온전히 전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생각에 그치지 않고 실천하는 당신이 멋지고 아름답습니다.
코로나19로 얼어붙었던 사회가 당신이라는 봄을 만나서 녹아내립니다. 당신의 훈훈한 나눔에 감사드립니다.
나누는 삶 실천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부활 축하드립니다.
사랑을 감사합니다.
나눠주셔서
코로나19로 어려운 시기에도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가치를 실현해 주신 귀한 걸음과 손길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참사랑을 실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따뜻한 봄이 찾아왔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좋은 날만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따뜻한 마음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늘 강서노인 종합복지관을 위해서 수고해 주시는 여러분, 마음을 담아주셔서 늘 감사드립니다.
덕분에
감사합니다. 와.
안녕하세요. 예수님의 부활은 곧 나의 부활입니다. 부활을 축하합니다.
따뜻한 마음을
나눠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후원자님 덕분에 저희 복지관이 어르신들 곁에 항상 서 있을 수 있었습니다. 희망과 꿈을 선물하는 귀한 걸음, 손길에 늘 감사드립니다. 후원자님과 함께 어르신들이 이 어려운 시기를 잘 극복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따뜻한 세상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와!
행복한 순간이야. 날 그릴 때마다 왠지 느낌이
좋아.